대구 시민들의 추억을 뒤로하고 대백 본점이 문을 닫은 지 벌써 삼 년째입니다. 동성로 한복판에 대형 건물을 사겠다는 사람들이 없어서 현재 공개 매각에 나선 상태입니다. 매각 금액만 이천억 원대, 부동산 개발업체와 바이오 회사가 인수 의사를 밝히기도 했지만 결국 모두 없던 일이 됐습니다. 맞붙어 있는 골목은 통째로 공실 상태가 된 지 오래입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지은 낡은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관광특구 지정과 더불어 대구시가 야심차게 추진하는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의 최대 걸림돌도 대백 본점입니다. 대백과 얼마 떨어져 있지 않은 사성급 대형 호텔 역시 삼 년째 비어 있습니다. 운 좋게 팔린 대형 상업시설 자리에는 예외 없이 주상복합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노른자위 땅을 차지했던 상업시설들이 빠져나가면서 소상공인이 쓰러지고 도심 전체가 아파트로 채워지고 있는 현실. 티비씨는 오늘부터 도심 흉물로 전락한 빈 건축물 문제를 연속 보도합니다.